어, 어, 자, 어, 어, 시작했나? 안녕하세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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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나? 아? 테스트 방송. 자, 테스트 방송 중입니다. 자, 아, 테스트 방송 중이고요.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잘 되나? 잘 되나? 어, 잘 된다. 잘 되나? 어, 잘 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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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테스트. 잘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마이크 테스트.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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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안녕하세요, 차우님. 팬터님, 안녕하세요. 잘 나와요? 어, 지금 이제 조명하고 요것만 조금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마이크 세팅, 조명 세팅, 카메라 세팅 다 날라가가지고 완전 지금 컴퓨터가 초기화인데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너무 빨라. <laughs> 그리고, 어, 아, 전에는 그 여기 옆에 지금 차우님? 아, 이상민님, 안녕하세요. 그 여기 이거 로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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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그죠? 위에 로고 있죠? 요거 요거 돌아가면은 이 동영상 지금 동영상이 돌아가는 거예요. 지금 위에 올캠핑 티비라고 해가지고 동영상이 돌아가는 건데, 전에는 씨피유 점유율이 저렇게 하면은 한 이십 몇 프로 정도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씨피유 점유율이 십칠 점 십육 퍼센트 밖에 안 돼요. 잠깐만 화면 한번 돌려볼까요? 이런 거 돌려도 아, 이십 퍼센트가 안 넘어가. 씨피유 점유율이. 이런 효과 같은 거 넣어도 아, 이십 퍼센트를 안 넘어가. 전에는 이거 넣으면, 넣으면 막 삼십 퍼센트까지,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막 많이 돌아가면 막 팔십 퍼센트까지 막 리소스가 올라갔는데, 아, 잘 나오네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제 뭘 연결을 했냐면, 이게 제 핸-, 핸드폰 아직은 새 거라, 아, 좋아, 좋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은 지금 잠깐, 왜 미러링이 안 되지? 어, 미러링 됐다. 지금 제, 제 핸드폰 미러링을 했어요. 와, 이제 되는 거야, 이렇게.
내가 원했던 게 이거거든. 이거. <laughs> 야, 이거 게임, 게임 방송도 할 수 있어, 이제나. <laughs> 핸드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여러분들 올캠핑, 어, 검색하시면은, 요, 요 게임 하시는 분들 올캠핑, 아, 올캠핑 검색이 아니다. 블랙제이드. 블랙제이드 검색하시면은, 요거, 요거, 근데 소리가 안 돼요. 지금 현재. 소리는 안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캡처보드라서 소리는 캡처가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소리는 따로 빼야 되는데, 내가 지금 소리를 따로, 잠깐만, 소리를 따로 뺄 수가 있어? 소리를 따로 뺄 수가 있어? 한번 해볼까? 잠깐만. 어, 잠깐만요. 소리를 고급 설정, 속성으로 들어가서, 아, 안 되는구나. 소리는 답이 없네. 어, 잠깐 꺼졌어 또. 이렇게 하면 또 얘가, 얘가, 제, 내가 테스트한다고 옛날 거를 갖다 놓고, 어, 얘 소리가 왜 안 나지? 소리가 저 화면으로 들어가서 안 나나? 블루투스를 끄면 안 돼. 어, 블루투스 꺼도 되는데? 소리가 안 나네. 소리가. 이거, 이거, 뭐, 이거 머리 쓸 때 참 좋아요. 이거, 이거 하면은 여러분들, 어, 블랙제이드 <laughs> 검색하시면, 어, 블랙제이드, 우리 지금, 아, 여기 블랙제이드라고 해서 현재 검색하시면 이렇게 블랙제이드, 제 아이디네요. 여기, 여기 팀이 있어요. 저희 팀이, 저희 블랙제이드 팀에 올캠핑 회원분도 들어와요. 여기 방구정님도 올캠핑 회원이시고, 현재 다섯 명 더 들어올 수 있네요. 아, 투웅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올캠핑 존을 만들고 있어요. <laughs> 아예 대구, 내가 이게 이제 우리 올캠핑 분들하고 이게 제가 리더입니다. 블랙제이드 제가 리더예요. 어, 검색하시면은 가입 뭐 절차 그런 거 없어요. 어, 절차 그런 거 없고, 어, 그냥 가입하시면 돼요. 소리 잘 들리죠? 아, 이제 카메라하고 마이크 세팅만 좀 제대로 하면은, 어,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 이제 조명 세팅도 다시 해야 돼. 이게 지금 안경이, 눈이, 눈에 조명이 비쳐가지고 이것도 위치를 좀 바꿔줘야 되고. 잘, 목소리 잘 들리죠? 목소리 잘 들리고, 오디오 세팅도 다 바꿔야 되고, 며칠 걸려요. 안정화 되는데. 음, 그래서 안정화 되는데 아마 이제 거의 뻘짓으로 방송을. 그래서 지금 마우스도 원래 유, 무선 썼는데, 예, 유선으로 다 바꾸고, 원래 쓰던 그 키보드도 오타가 하도 나. 이게 제가 원래 제가 쓰는 키보드예요. 무기죠? 엄청 묵직해. 기계식 키보드라. 근데 굉장히 좋아요. 타격감도 좋고. 그래서 이것도 했고, 앞에 싹 치웠어요. 싹 치워서 어떻게, 참, 어떻게 유에스비 잭이 망가져가지고 거기서 쇼트가 나가지고 노이즈가 끼냐 진짜로. 아이고, 아, 요렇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요 안에서 제가 방송을 하는 거예요. 요 안에서. 어, 그렇지. 아, 이거 좋아. 아주 좋아. 아우, 마음에 들어. 완전 빨라요. 그래서 지금 그 영상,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제가 유료를 쓰거든요. 유료를 쓰는데 컴퓨터가 바뀌었기 때문에 시리얼하고 다 날라가서 요청을 했더니 보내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걸 좀 깔아야 돼요. 프로그램 깔고 있어요. 잠깐만요. 영어, 야, 영어라. 설치를 한번 해봐, 해봐야 되겠다. 자, 일단은 방송 잘 나가고 있으니까 방송보단 게임용 세팅이라고. 그죠? 한번 보여줄까요? 제가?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그렇게 완전히 뭐 게임용 고사양은 아니에요. 게임용 고사양은 아닌데 그냥 보이나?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만사백 이 점 구 기가헤르츠짜리 쓰고 메모리는 삼십이 기가바이트. 그죠?
해가지고 하고, 그래픽 카드는 지티엑스, 저희 지포스, 지포스 일육육공 슈퍼 토마호크. 전에는 제가 천오십 Ti 썼거든요. 그러면 그 정도만 돼도 했는데, 일단은 지금 체감 속도가 얼마큼 빠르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다 해보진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자막 프로그램 띄워가지고 원래 이제 딱 영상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저장하고 이제 할 때, 그 속도가 아유 막 어마무시해요. 어마무시해요. 겁내 빨라요. 겁내 빠르고, 일단 지금 제가 일러스트, 일러스트 한번 켜볼게요. 일러스트 켜서, 일러스트를 켜가지고, 아, 열기를 한번 해볼까? 지금 복구를 했거든요. 복구를 해서, 복구를 했어요. 복구를 했고, 로고, 포트, 그 다음에 롱텀, 로고 다 최종. 어, 다, 다 살았네. 다 살렸어요. 어, 다 살려서 요걸 한번 다 띄워볼게요. 얼마나 빠른가 보자. 전에 컴퓨터는 이렇게 다 띄우면은 버버벅 벅벅벅 그랬죠. 지금은 뭐 깔끔하네요. 아이고, 잘 돌아가네. 잘 돌아가. 아, 이거 위치를 좀 바꿀 걸 그랬나? 키보드는 원래 알죠? 이게 아, 뭐 게임하는 사람들도 좋아하긴 한데, 저는 이걸 왜 쓰냐면은 이게 워드, 저도 이제 막 그 이거 많이 쓰니까 이게 타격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좋아요. 이게 무타도 안 나고. 전에는 그 만 원짜리 키보드 썼더니, 원래 원래 제 키보드고 이건데 유선인데 오늘 선 이렇게 길게 해가지고 지금 카메라는 저 앞에 있고 컴퓨터 책상 저 앞에 있어요. 여기는 지금 뒤로 완전히 물러나가지고. 그래서 어휴, 막 바바박 빡빡 바박 빨라 빨라 빨라. 어휴, 빨라. 다 살았어. 아유, 로고 다 살아났어요. 로고도 다 살렸고, 아유, 날아다니 날아다녀. 영상, 어, 영상도, 어? 뭐야? 야, 아, 이거는 저기잖아. 일러스트잖아. 영상도 어, 몰라. 사장님이 삼십이 기가를 껴줬어. 오늘도 갔는데 아무 얘기 없길래 그냥 사장님이 서비스로 줬나봐. <laughs> 삼십이 기가, 삼십이 기가. 사장님이 잘못한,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 오늘도 둘이 앉아가지고 계속 얘기했거든요. 아무 얘기가 없으셔요. <laughs> 일단은 뭐, 아, 일단은, 아, 참, 유튜브를 못 킨다. 아, 사람이 다, 아유, 국수, 국수님 안녕하세요. 사람이 달라 보인다고요? 뭐 더 잘 보이나요? 잠깐만. 이거를, 어, 화면을 돌려야 되나? 잠깐만, 한번 화면을 돌려볼게요. 아, 요렇게 되는구나. 요렇게. 요렇게 해볼까요? 요렇게. 아, 요렇게 되네. 요게 여러분들 보시기에 좀 자연스럽나요? 아, 사람이 왜 달라 보이는지 알려드릴까요? 오늘 깨끗이 씻었거든요. 오늘 깨끗이 씻었거든요. 씻고 나갔죠. 머리도 감고. 서비스로 줬겠죠, 그죠? <laughs> 어, 일단은 마음에 들어. 너무 빨라졌어. 굉장히 빨라졌어. 굉장히 빨라졌고, 어, 지금 이제 동영상 포케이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포케이 작업까지 딱 해가지고, 이제 그 카메라 딱 갖다 놨잖아. 카메라 딱 갖다 놓고 했으니까 이제 딱 해서 제대로 한번. 그래서 지금 오늘 할 게 영상 프로그램 다 깔아놓고, 그 우리 블랙제이드 이 점 영 테스트 했잖아요. 풍동 테스트. 풍동 테스트 한 거 정리해가지고 그거 이제 방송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요. 아, 너무 뿌듯해요. 뿌듯해요, 뿌듯해요. 잠깐만, 내가 지금 뭐 틀려고 했지? 영상. 포케이 영상이 포케이 원본이 있나? 잠깐만요. 동영상, 포케이 원본, 큐알 정캠. 포케이는 없고 포케이 있다. 포케이 영상이 있다. 포케이 영상. 그러니까 포케이 영상을 한번 살려볼게요. 포케이 영상 한번 살려. 어, 요즘에 되게 어, 인기 되게 많던데. 이게 포케이 원본이에요. 요요미에요, 요요미. 잠깐만, 소리 안 나가나요, 이거? 여러분, 동영상 소리 안 나가나요, 지금? 잠깐만.
이제 소리 나오죠? 이제 나오나? 아, 이거 참 만질 게 많네.
네, 감사합니다.
이제 소리 나오나요?
예, 말씀해 주세요. 올캠핑 페스티벌. 페스티벌. 네, 오신 분들 환영한다고 인사 좀 해주세요.
소리 나오나요?
올캠핑 페스티벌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아, 이제 나가죠?
팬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 지금 다 저쪽에 계세요. <laughs> 여기 한번 요거 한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세팅이 있어요. 이거 해가지고, 막, 잡, 잠깐, 차오님! 아니야, 왜 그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자, 지금 세팅을 다 잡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동영상을 틀면 이 옷, 이거를 이쪽, 어, 안 나온다고? 나오는데?
감사합니다.
차오님, 차오님 실시간 버튼 누르세요. 옛날 방송 <laughs> 보지, 과거를 보고 얘기하지 마시고. 자, 실시간 버튼 눌러야 앞으로 붙어요. 어, 이거는
다시 예, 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올캠프 회원 여러분들 이렇게 또 축제에 같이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캠프 하실 때 항상 안 다치게 잘 하셔가지고 즐거운 캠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십시오.
들리죠?
고맙습니다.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 별사랑입니다. 제칠 회 정기 캠프를 어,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나오잖아요, 잘.
어, 별사랑 이름처럼 여러분들 함께 오신 분들과 별처럼 빛나고 사랑스러운 추억을 많이 많이 만드셨길 바랍니다. 정기 캠프, 올캠핑 정기 캠프는 사랑이죠.
됐어. 이거는 됐고, 세팅 됐어. 어우, 제이모닝이 해외 나가면 인기가 어마어마해. 지금 포케이 영상이거든요, 이거? 포케이 영상인데,
것 같아요. 예, 예. 만 같이 좀. 네, 예.
포케이 맞나?
안녕하세요. 우리는 제이모닝 제이모닝입니다. 제칠 회 올캠핑 페스티벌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요즘 캠핑이 대세잖아요. 자, 올캠핑은 사랑입니다.
<laughs> 두서가 없어.
네, 감사.
보자. 이게 소스가 포케이가 맞나? 프레임. 프레임이 삼팔사공이니까 포케이 맞네. 야, 포케이도 원래 이거를 틀면 버벅버벅버벅 하면서 되는데 아주 그냥 잘 되네요. 잘 돌아가, 잘 돌아가. 만족합니다. 만족해요. 자, 만족해요, 만족해요. 자, 좋아. 잘했고, 이제 소리 세팅, 지금 음질이 굉장히 안 좋아요. 음질이 굉장히 안 좋아서, 잠깐만요. 어, 모니터링. 캡처보드 말고, 마이크 모니터링. 아, 마이크 테스트. 혹시 제 목소리 울리면서 나오나요? 아니죠? 자, 자, 아, 아, 아. 여러분은 그 스피커로 해놓으시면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 제 목소리 울리나요, 혹시? 제 목소리 울려서 나오나요? 제 목소리 울려서 나오나요, 혹시? 아닌가? 이게, 아, 목소리 세팅도 다시. 아, 아, 아. 이어폰 끼면 되게 잘 나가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이게 좀 약간 끊기는구나. 이게 지금 필터를 걸어놨더니 좀 끊겨요. 오케이, 다 됐어, 이제 웬만큼. 자, 이제 저 카메라만 좋은 거 사면 끝나. 아유, 다 했어. 저는 오늘 이제 그 뭐지? 요거, 요거, 요거 프로그램 좀 다 세팅하고 그 다음에 그 영상 좀 준비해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찾아, 좀 찾아뵐게요. 테스트 방송했습니다. 테스트 방송. 뭐 피씨에 뭐 보여드리고 싶어도 뭐 들어있는 게 없네. 아, 그리고 아, 또 좋은 소식 또 하나, 나한테 좋은 소식. 지금 여기서 원래 쓰던 피씨를 안방으로 가져갔어요. 아, 목소리 좀 이상할 거예요. 목소리는 제가 요거 전에처럼 세팅을 다시 해야 돼요. 이 방송 프로그램으로 목소리를 좀 만져가지고 해야 돼요. 지금 약간 잡소리가 너무 막 여기 선풍기 돌아 더워요. 여기 이 방이 엄청 더워. 그래가지고 그 선풍기 돌아가는 소리 뭐 잡음 해가지고 시끄러워서 제가 필터 걸어놨어요. 이렇게 제 목소리만 좀 나가게 해서 좀 이상하게 나갈 거예요. 목소리가. 그리고 바뀔 거고요. 그 피씨를 제 방, 그 안방에다도 갖다 놨어요. 그래서 안방 티비 보면서 와 완전 좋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영화도 보고 하려고. 근데 개인 방송은 안방 가서 하려고요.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게. 어차피 뭐 그죠? 개인 방송이니까 뭐 배, 우리 농장하고 이불 나오고 뭐 그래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이 방은 이제 업무용으로만 좀 쓰고요. 이 방 너무 더워요. 지금 현재 온도가 이십구 점 오 도 나와요. 거짓말이 아니고 이십구 점, 아, 뒤집어서 나오네. 이십구 점 오 도 나와요. 방이. 이 방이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근데 먹고 살라고 진짜 이 방에서 내가 이러고 매일 여덟 시까지, 여덟 시간씩 방송을 한 거예요. 아, 기특하지 않아요? 일단은 지금 환경이 너무 쾌적해가지고 너무 좋아요. 아, 진짜 피씨 빠르니까 막 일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일 좀 할게요. 여러분들 저녁 여섯 시 반이네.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 저는 주말 아마 제 생각에 이 정도 속도면은 일요일날 여러분들 한번 다 집합해가지고 블랙제이드 유저분들 모아서 풍동실험 같이 공유하면서 내용 공유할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이 목표예요. 일요일이. 내일은 하루 종일 좀 작업을 하려고 해요. 자, 여러분. 자, 인사 만들었어. 끄나 이거 있어. 끄나. <laughs>